현재 이런 식으로 발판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밑에는 각파이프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위에는 이렇게 논슬립 테이프 붙여져 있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여기가 약간 잡혀 있는데 이쪽은 한 이십오 밀리미터 정도 잡혀 있고요. 이쪽 사각으로 이렇게 잡아놨어요. 그리고 밑에 부분은 이런 식으로 다리발 이렇게 연결해 줬고요. 연결돼 있고 다리발이 이런 식으로 돼서 밑에 플레이트 하나 붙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연결돼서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이 부분을 한번 해봤고요. 이, 이런 식으로 돼서 어, 이런 식으로 건널다리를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놨더라고요. 그래서 양쪽에 비어있는 부분을 추가적으로 설치해야 돼서 이거랑 똑같이 만들어 주면 됩니다. 그래서 길이를 좀 더 길게 하거나 좀 짧게 하거나 그렇게 하는 것을 하려고 이렇게 사진을 찍고 현장을 갔었거든요. 일단 멈추고요. 여기 보시면 아까 전에 체크 플레이트 관련해서 이런 식으로 그려줬거든요. 어, 이런 식으로 옆에서 봤을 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쪽 편, 이쪽 편 옆에서 봤을 때요. 이런 식으로 절곡이 돼 있어서 이거 그대로 제작을 요청하려고 이런 식으로 해줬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이런 식으로 보낸다고 하더라고요. 이쪽 부분, 한쪽 부분, 이쪽 부분 이런 식으로 보내고, 반대편도 있잖아요. 반대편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주면, 이렇게 그려주면 옆에도 이렇게 잡아주고, 이쪽에서 봤을 때, 이렇게 봤을 때, 이쪽에서 봤을 때, 뭐 이렇게 봤을 때 있겠죠. 이런 식으로 해주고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의 거리를 오백, 기존 다 오백이라서 오백으로 잡아주고요. 음, 아 이쪽을 말고 이쪽의 거리를 오백으로 잡아주고요. 이쪽의 거리가 다 다르니까 이쪽의 거리는 다 다르게 적어주는 겁니다. 다 지우고 이쪽은 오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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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백 이렇게 보면 이 폭이 오백이고요. 이렇게 길이가 다 달라요.
보면 이거는 천오백, 글씨가 깨졌는데 한 천오백팔십이었나? 천육백이었나? 뭐 천육백오십, 삼백, 천사백칠십, 천백이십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해주고 이 부분은 오백, 이 부분은 뭐 삼백, 이 부분은 삼백, 천백이십, 천사백, 삼백, 천오백, 천오백 뭐 이런 식으로 해줬습니다. 그림을 그릴, 그릴 때, 어, 이런 식으로 그리고요. 이렇게 절곡 부위 같은 경우는